진짜 라디에이드도 EPL 우승하기 전에는 진짜 약간 콩 콩기가 있는 어 준우승 준우승에 빛나는 그런 감독이었는데 옛날엔 솔직히 말해서 명장이라 부르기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어 그렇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좀 낮게 보기도 그렇고 그렇죠 일단 좀 망해가는 명가나. 아니면 좀 신생팀, 요런 팀들이 이제, 뭐라 그럽니까. 요런 거 이제, 재건는 명가를 재건하거나 신생팀 이제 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는, 어, 주로 그런, 그런 류의 감독이었는데. 우승 청부사랑은 좀, 느낌이 좀 멀었었던 것 같은데. 어 얘도 좀 크네. 근데 큰거 맞나? 노리 스카리우스 왜! 이 리버풀에서 잘 사는 애 아니었냐? 얘는 뭐 공중볼은 안 좋은데 야 패스가 좋네요 약간 브라보 같은 골키퍼 다비드 오스피나 오스피나 플로리안 클레이 닉밤비 컨디션이 좋은 헐 덕분에 신난다. 라니엘이. 헐시티.. 뭐에, 뭐야 헐시티 출신인가? 라니엘이는 최근 당신과 치는 경기 후 당신의 감독 방식에 공개적으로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아 진짜? 라니엘이는 이제 당신까지 화나게 하려고 애쓰는 것 같다. 아, 라니엘는레스시티에서 더욱 직접적인 스타일의 축구로 선호한다고 알려졌다. 그들을 상대하려면 극복할 계획을 알려달라고? 역시 아, 라커룸 대학 기자회견 또 질문 졸라 꼬이네 음? 뭐 먹어도 상관없 겠지？아, 바디를 막아야 되 는데. I 사있으니까 you still a i n 지동원도 유소년에서 뛸 레벨이 아니고 시즌 말미 되니까 또 안쓴 선수는 경기력이 풍망하네 공격형 미드필드 이번 무어를 넣을까? 아 누굴 넣을까? 경기력이 왜 이렇게 떨어지지? 나중에 쓰잘데기 없는 애들 정리 좀 해야겠네. 좀 활동량 많네. 지려네. 아, 쇼말론이 활동량 적네. 활동량이 좀 많아야 되는데. 얘는 공격 위치 선정은 괜찮은데 천재성이 낮아가지고 아예 공 t h 로어어 될라? a 그래 스노우 s 그 n g is n 어떤, 어떤 놈이 또, 레스터가 최상의 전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와, 스카이, <laughs> 스카이 스포츠 배팅 거기 사이트에서도 헐시티가 이긴다 돼 있네. 아, 부담 졸라 되는데. 근데 솔직히 객관적인 전력상 우리가 이기기가 힘든데. 1따위로 배팅이 나온 거지. 최근 기세에서 이렇게 나온 건가? 핸디킹이 플레이메킹을 이할것 같고. 바디가 아마 처진 스트라이커가 움직이고. 유크 대용이 센터 포워드겠죠. 스트라이크. 에 뭐라고 대화를 해줘야 될까? 경기장에 나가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라고 격려하십시오. 일단 부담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해놓고, 얘들 너무 또 풀어져버리면 안 되는데, 그쵸? 왼쪽이 약해. 길게 때려야 되거든요. 스플라인 깊게 잡아주고 공격, 역습, 압박하니까 템포를 좀 빠르게 가져가고. 또 나. 트리플샷 이렇게. 오버래핑을안한게 좋. 이습니다 이제, 이제 여기 출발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적. 꿈적꿈적 완벽 아! 중, 중. 아, 저 골대 맞고 나오네. 드로잉입니다. 호날드님 오세요. 호우! 그렇지! 아! 드로잉 선언됩니다. 와, 와, 여기 좀 심상치 않은데, 뭔가 경기가 실적실적 실적 말리는 것 같은데. 그 와중에 크리타 펠리스가 본머스 잡아주고 있네요. 아 좋아요. 개꿀이고요. 아, 이제 골넣올때 됐어. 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부상의 위험을 무릅쓰고 몸을 던져서 막아냅니다. 정말 세계적입니다. 아, 점수는 그거죠. 템포를 더 높게 올려보죠. 아, 맨시티도 와포도 잡아주고 있고요. 이제 우리가 이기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기기만 하면 되는데. 좋은 인터셉 동원아, 킹 동원, 니가 네가, 네가 할 차례야. 아, 병신지도 아니야. 제발. 아 바디. 아무도. 다리 체인좀 너무 너무 할 정도로 잘가 <laughs> 빨라요. 위험 지역 까임 봐. 공 잡으면 수비수들이 못 따라가. 재미가 요 줍니다. 아, 위협까지습니다 달려. 아, 패스 오 시간 적용. 전아 뭐라고 해줘야 되지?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러 경리하십시오. 분발해라. 주심이 휘슬을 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수비수에게 걸렸습니다. 동원아, 제발. 제발. 아, 동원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매가이 없냐. 아, 진짜 저 패스하는 것 봐. 저거 주치동원 드로잉 아, 이어갑니다. 동원이 씨. 자, 심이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주의만 줍니다. 아, 그딴 식으로 하면은 진짜 참치캠 만들어 버릴라. 아. 아, 어, 어, 상대가 지금 역시 경기가 안 풀리니까 옷과잡기 신지를 최전방에 넣었네요 옷과잡기 신지 아제 양발인데 데라마리 그레이 얘도 넣가지고 잠깐 뭐야? 마레지 뺐나? 어, 마레지 빼버렸네? 말해줄 빼다니야코너키안 가. 습다 공격차다. 올려 올려. 크로스. 아, 아, 시중단됩니 61분. 아 지금 아베레란데스가 굉장히 안 좋네. 아진양윙 포즈가 다안 좋네요. 상대 선수. 아, 무싸 나왔네. 무싸. 뭐야! 맨시티 지금 와포드랑 비겼네? 아, 정신 나갔냐? 맨시티 뭐하냐? 맨시티, 바비나라 네, 네, 뭐하는 네, 거야, 지금? 네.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어처군이가 없네요. 어처구니가 없네요. 아 후반에 또 와르르 무너지네. 아 저게 또안 들어와. 끝에서 시작이 됩니다. 선님 한분더 오세요. 어? 야안 되면 그냥 백패스 해. 안말안할 테니까 이 새끼야. 불안불안하게 좀 뭐, 드리블 치고. 1 3 비니 오세요 지금 득점 한골한 한 골이 대아 100... 진짜 막네. 아 지금 골대 칠차 하나하나가 굉장히 아쉬울 텐데. 계속 차 먹네. 방향을 아, 예측하에서문 그냥 후반전에 갈궜어야 되는 데 좋은 인터셉트 패스는 골키퍼가 손으로 잡으면 안 되죠. 헐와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야. 자, 이제 정규 시간을 모두 흘렀습니다. 잘 넣어줍니다 위험 지역에서 커드냅니다. 스미스가 뛰어들면서 패스. 아 이건데 아, 너무 대패라 가지고 한동안 경기력에 터드레입니다. 영향이 있겠는데. 경기 종료됩니다. 17위까지 떨어졌어. 아, 꼴드 실차 그, 그동안 벌려놨던 거 애들이 또다 까먹었어.